아니, 나 백대시하고 졸라 멋있게 나는 이거 방, 나도 이걸로 하려고 그랬지. 안 맞으면. <laughs> 선 넘지 마세요. 천이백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그거 한다고 누... 그만하세요! <laughs> 저것 때문에 지금 감이 딱 와서 하신 것 같은데 그만하세요. 오케이. 어. 아, 잠깐만. 야, 나 방금 썼는데? 마펀치죠 이거? 마펀치잖아. 마펀치죠. 마펀치지. 마펀치! 야, 아까 약속에서 당하고 알고 있다.
네, 음속이긴 했어.
원투 마펀치.
어, 마 펀치 맞는 것 같아.
마펀치! 아, 오케이. 앉았으면
존나 못한다.
진짜 너덜너덜하다.
이거는 허치고 데캐로 맞은 겁니다.
존나 못한다.
내가 잘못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두 딸이 있었다는 건 알아. 그 당시에. 근데 그 걔네들 이름은 모르겠어요. 정의아재는 부인이 몇 명 있었나요? 난 부인이 없거든요. 아직까지. <clears throat> 아, 뭐 스네이크예요. 스네이크 절대 안 맞을 거야. 진짜 오늘은. 근데 여러분들이 멘탈을 흔들어 놨기 때문에 또 모르죠. 될지. 근데 그 삼국지 연의랑, 그러니까 연의가 아,
자, 화장실 갔다 왔으니 새로운 마음으로 퀴즈를 시작합시다. 적벽대전을 패배하게 된 유인 중엔 배를 묶어버린 다시 제일 보는데요. 이때 배를 쇠사슬로 묶으라 했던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봉추, 방토. 아, 잠깐만.
정타, 스네이크마, 맞았네.
이겼나? 오케이. 아우, 씨. 아, 테라님, 아이고, 무료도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너무 쉽지, 이거는. 그거, 그 뭐냐. 촉나라랑 오나라랑 합작한 거 아니야. 조조 죽이려고. 까비. 일단은 맞았지? 어, 일단 맞았고. 아! 아! 찍고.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아, 뭘 까비에요, 이게. 절대 까비가 아닌데. 하단. 원투. 아이고. 아, 뭘 맞을 뻔합니까? 아니에요. 허킥? 까비. 허잇! 차, 그렇지. 네. 아!
K O. Round four. Fight.
둘 다 원투 하다 맞은 거예요. 제가 못 막은 게 아니고요. 둘 다 원투 하다 맞은 거예요. 오케이? 하단, 투. 아, 스네이크 시리즈 이제 질렸어, 이제. 어? 나만 질린 거야? 님들도 이제 질릴 때 되지 않았나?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벽광이 안 된다고? 하단, 왼어퍼, 왼어퍼, 빠세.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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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스네이크 할 것 같은데? 어퍼, 아이고.
추하다.
사이패스님 무료 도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도발을 하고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걸까? 풀고요. 풀고요. 아이고. 괜찮아? 아직 안 죽었어? 죽었네.
K O. Final round. Fight.
지금? 아이고, 까비. 헛! 아직 안 죽었다! 그리고, 아이고. 벽고, 벽몰이 살짝 아쉽. 원투, 원투, 원투. 설마 원투 하면 스네이크 나오고 막 이런 건 아니겠지? 원투. 설마 와구하면 스네이크 나오고 이런 건 아니겠지? 설마, 하단. 내가 이걸 의식해야 돼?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스네이크 나올 때까지 기다려. 뭔가 쓸 것 같아. 쓸 것 같아. 쓸 것 같아. 아. 아, 더 기다리면 안 된다. 더 기다리면 안 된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보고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씨, 원투 나올 때 나올까봐 그렇지, 씨. 더요. 아, 나 손가락 한번 맞춰야 되나?
장비가 만인지적이라는 별명을 가진 전투는
Round one. Fight.
장판파. <clears throat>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장판파 아니야? 오케이. 장판파에서 그 다리 맞고 조조 대군 막았다, 막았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맞지 맞지 내 말 맞지. 정길진 결국 그택 갔잖아.
그래서요. 옷이 다는 건가요, 지금? <laughs> 아이고. 자, 펠레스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판파 전투 아니야, 그게? 장판교긴 한데 장판파라고 적혀있던데?
Round two.
아닌가? 아이고. 그 만인지적이 그거 아니에요? 한 사람에서 만 명을 상대할 수 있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하단, 아이고.
Perfect.
카지 하나 뎁진 않으세요? 지금까지 데빌진 하다가 이거 지금 한지 십 분도 안 됐어요. <laughs> 아이케, 아! 만인지적이 내가 알기로 관우랑 장비 이렇게 둘 있다고 들었는데. 하단. 오케이. 늘 맞던 건데 너무 놀라는 거 아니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오늘만큼은 맞고 싶지 않아. 짠손. 망함. 차라리 레아를 할걸. 난 피해질 줄 알았네. <clears throat> 하단. 지금? 오케이. 아, 이거 스네이크까지 이제 예상을 해서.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씨. 야, 분권 왜 지나가냐. 아이씨. One, two, upper, upper, 아! 저 샥샥샥 움직이는 게 왜 이렇게 띠껍지? 지금? 아이고.
K O.
마스터컵이요? 아, 승패이력 실화인가? 나 왜 이렇게 처참하냐?
Round one.
풀고.
오늘 폴이 스네이크한테 강등당하겠네.
아닙니다. 내가 이길 거예요. 저번에도 내가 이겼을 텐데, 이분한테. 아, 살짝 스네이크 같답니다, 지금. 마, 마킥? 마킥 잡니다. 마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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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킥. 아니네. 마킥. 찍고, 기다려. 마킥? 오케이. 설마 또 스네이크 맞고 게임, 아예, 아예, 아예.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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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람이 욕심이 많아요, 지금. 어? 단순한 관리 많이 하세요. 플라잉이란 딜캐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신에 조금 느리지만 판정은 좋죠. 아이고. 톡? 아. 하단? 설마 여기서 저, 저 점프 뭐야? 저 스네이크 뭐야? 잡기? 아이고. 대시 잡기. 잡기. 어퍼. 나이스. 이렇게 하면 벽으로 안 가네? One, two. 풀고.
이게 느리다고? 하하.
Round three.
아, 플라잉이랑 스네이크랑 이지 걸리겠어요? 안 걸리죠. 당연히. 뭐야, 이거 왜 뺑 돌아가, 이거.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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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큰일 날 뻔. 서기. 탕, 탕, 때려주고, 하단? 왜 안 흘려, 씨! 흘리고 있었는데. 마킹? 오케이. 아, 뭐야! 기상어퍼 했잖아! 하단, 투. 왼아퍼, 왼아퍼. 스네이크, 설마 스네이크를 쓰겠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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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하단, 한 번 더. 아! 하단 더! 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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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 뻔했어.
Round four. Fight.
One two. 아. 저 레드가 더 셌을걸요, 아마도. 아이고. One two, 북치기. 아, 좀 벗어납시다, 반시계 좀. 아.
K O. Final round.
아, 이게 사람이 스네이크를 좀 많이 맞게 되면요. 그, 이게 스네이크 하려는 움직임이다, 이런 게 살짝 감이 와요. 어, 그게 이제 잡기랑 또 비슷한데, 잡기를 하도 당하다 보면은, 아, 이건 잡기다라는 게 대충 감이 옵니다. 그래서 그래요! 이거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나이스. 아니, 보고 막으면 되긴 한데, 내가 원투나, 어, 와고 나올 때 하면은 맞잖아요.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되잖아, 씨. 대한민국 함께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뭐, 또 이상한 거 들고 왔다. 까비. 오케이.
아니, 복권이 왜 피해지는데?
K O.
아! 정상적인 게임을.
야, 너는 나를, 아니다. 뭐, 그슬, 그청, 금해라고. <clears throat> 똑같네, 나랑 너랑. 아! 그래, 넌 이걸 대놓고 쓰면 맞아주진 않겠지? 내가 조금 더 밑인 것 같다, 너보다. 미안하다. 아, 아, 왜, 왜, 백대시 했는데 왜? 아니, 이 친구 지금, 아, 안 되겠는데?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